애들은 가라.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.
이런 노래도 있네.
일단 한번 잡숴봐. 약, 약장수. 아이들은 집으로 빨리 들어가라고 여기 앉아 있으면 안 된다고 하시던 약장수, 그 약장수 어디 있을까?
약장수 어디 있을까?
날이면 또 날마다 오는 것이 아니야. 장날에 잘 깔고 약을 낳고 파시던 약장수, 그 약장수 어디 있을까?
약장수 어디 있을까?
비암 잡수바 비암비암 비암 잡수바 비암비암. 오늘 밤 요강이 깨진다고 어풍 떨던 얘기. 비암 잡수바 비암비암 비암 잡수바 비암비암. 그때는 몰랐지 생각하니 허 무섭구나. 애들은 가라. 애들은 가라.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. 일단 한번 잡숴봐. 약장수. 아이들은 집으로 빨리 들어가라고 집에 가서 아버지 모셔러 오라 하시던 약장수, 그 약장수 어디 있을까?
약장수 어디 있을까?
날이면 또 날마다 오는 것이 아니야. 장날에 자리 깔고 약을 낳고 파시던 약장수, 그 약장수 어디 있을까?
약장수 어디 있을까?
비암 잡수바 비암비암 비암 잡수바 비암비암. 오늘 밤은 요강이 깨진다고 어풍 떨던 얘기. 비암 잡수바 비암비암 비암 잡수바 비암비암. 그때는 몰랐지 생각하니 허 무섭구나. 비암 잡수바 비암비암 비암 잡수바 비암비암. 그때는 몰랐지 생각하니 허 무섭구나. 애들은 가라.
아따, 약장수 노래도 희한하네.